네. 어, 저희 가정에는 이제 형제가 두 명입니다. 저하고 세 살 터울 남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저보다 키도 훨씬 크고요. 몸무게도 훨씬 많이 나가고요. 똑똑하기도 더 똑똑합니다. 그래서 함께 신앙생활을 했는데 부모님이 굉장히 엄하셨습니다. 그래서 예배 참석 안 하면 밥을 안 줬습니다. 뭐 모든 예배입니다. 주일날 또 평일날 모든 예배에 참석이 안 되면은 밥도 먹지 마라. 이게 저희 집의 가훈이었습니다. 그게 얼마나 저희들이 뭐 좋기도 하지만 마음 상할 때도 많았습니다. 이건 좀 이해해 주실 만한데, 그런데 그 끝까지 이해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동생이 늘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우리 에스에프씨 강령 아시죠? 에스에프씨 강령. 우리의 생활 원리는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뭐 중심입니까? 교회 중심. 근데 저희 동생은 항상 하나님 중심, 우리 교회는 하나님 중심, 우리 집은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아빠 중심. <laughs> 아빠 말 안 들으면 안 되니까. 여러분, 하나님도 오늘도 우리 가운데 중심을 주셨습니다. 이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더 크게 부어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공동체에 대한 하나님의 분명한 답이 나옵니다. 화평을 이루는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가? 가족입니다. 가족. 이제부터 너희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성경의 한 장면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부터 완성된 공동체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광야 교회였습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 민족만 쏙 빠져나온 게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성경에 보시면 잡족들이 많이 따라 나왔고 뒤에서 원망하고 불평했던 사람들의 제일 선봉장들이 이 잡족들이었습니다. 혈통도 다르고 배경도 다르고 생각도 다른 사람들이 같은 방향으로 걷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단순히 집단 이동이 아니라 이제부터 그들은 하나의 공동체로, 한 몸 공동체로 움직여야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현실이 달랐습니다. 광야에 들어서자 그들 입에서 원망과 불평이 먼저 터져나옵니다. 물이 없다, 먹을 거 없다, 차라리 애굽이 더 나았다. 출애굽 후 이 년 만에 도착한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들의 결정적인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는데요. 하나님 그 불평 가운데도 인도에 가십니다. 어쨌든 인도에 가서 선택 딱 앞에 서니까 열 명의 정탐꾼의 말을 듣고 나서는 공동체 전체에 분열이 생깁니다. 울고불고 난리 났습니다. 급기야 돌을 들어서 지도자 모세를 죽이고 우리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외칩니다. 그 순간 하나님이 깨달으셨습니다. 이들은 아직 가족이 되지 않았다.
그래서 곧바로 가나안 땅으로 넣어주지 않고 사십 년 광야 훈련이 시작됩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가족이 안 됐으니까. 공동체 훈련이 시작된 것이죠. 진정한 가족 되는 훈련 말입니다. 광야는 단순한 이동 경로가 아니라 가족이 되어가는 광야 학교였습니다. 오늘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은 이 지점에서 읽어야 됩니다. 화평으로 묶인 사람들의 다음 단계는 가족입니다. 이름도 성도 다르고 자라온 문화도 다르고 사용하는 언어 습관도 사투리도 다른 우리가 진정한 가족이 되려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세상에 보면 가족이라도 남남처럼 사는 가정이 있습니다. 근데 남남이 모였는데 정말 가족처럼 그렇게 지내는 직장도 있고요. 그렇게 지내는 공동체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가족이 무엇인지, 가족답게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오늘 이 말씀 새해 우리 교회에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 중심입니다. 하나님 중심. 이제부터 하나님 중심 돼야 된다는 거죠. 사울은, 바도, 바울 사도는 어떤 행동을 요구하기 전에 먼저 정체성을 선언합니다. 이 말은 교회에 얼마나 오래 다녔는지, 누구에게 어떤 영향을 받는지가 아니라 누구에게 속했는지를 묻는 말입니다. 누구에게 우리는 속했냐? 이 장 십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 가족이라는 말입니다. 외인과 나그네의 차이가 있습니다. 외인은요, 초대받지 않은 불청객이죠. 외인이 불쑥 들어간 거예요. 나그네는요, 언제라도 떠날 수 있습니다. 외인은 경계선 밖의 사람이고 나그네는 언제든지 마음에 안 들면 일어섭니다. 외인은 무관심합니다. 관여할 필요가 없거든요. 나그네는요, 책임 안 집니다. 무관용입니다. 나오는 대로 말합니다. 그러나 가족은 다릅니다. 가족은 문제가 생기면 더 깊이 아파하고 관여합니다. 가족은 불편해도 그 자리에 일어서지 않습니다. 떠나지 않습니다. 외인의 삶의 중심은 나입니다. 나그네의 삶의 중심도 나 중심입니다. 이곳이 내게 정말 유익한가? 이 공동체가 나를 만족시키고 있는가? 이 분위기가 나에게 안전한가? 이렇게 외인과 나그네는 주인이 누구인지에 큰 관심 없습니다. 이 집 주인에 대해서는 관심 없습니다. 불편하면 떠나면 되거든요. 그러나 가족은 다릅니다. 가족은 이 집 주인이 누구인지 알아야 되고 이 집이 지금 어디를 목적으로 가고 있는지 이 집의 질서를 존중해야 됩니다. 이 가정의 중심은 나가 아니라 아버지 중심이거든요. 아버지 중심. 지금 바울 사도는 교회는 머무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 아버지께 속한 곳이라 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처음 들었던 이 에베소 교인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본인들은 평생 이방인으로 알고 살았거든요. 그런데 너는 밖에 있다, 너는 잠시 있다 떠날 사람이다, 이렇게 취급받았는데 이 바울 사도가 이제부터 너희는 가족이다. 얼마나 감격이 됐을까요? 이제부터 너희 신분이 완전히 바뀌었다라고 말합니다. 교회는 나에게 맞는 곳이 아니라 내가 속한 집입니다. 나는 이 교회 안에서, 이 공동체 안에서 외인이십니까? 아니면 나그네이십니까? 아니면 정말 가족입니까? 내 옆에 있는 분은 외인이십니까? 나그네입니까? 오늘 우리가 이런 좀 질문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나는 교회를 편한 공간으로만 대하고 있는가? 조금만 불편하면 싫고 뭐 멀리하고, 필요할 때는 찾고, 또 불편하면 한 발 물러서고, 외인이나 나그네의 태도로 있는 사람들도 아마 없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가족은 선별해서 잘하는 사람만 모아놓은 공동체 아닙니다. 일하는 또 못하는 사람은 제외시키는 그런 공동체도 아니죠. 우리의 은혜로 선한 일을 위해서 화평을 이루는 자로 이곳에 모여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가족은 서로 견디고 서로 세워가고 서로 안고 품고 그렇게 사랑해 줘야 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그랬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그 결론이 뭔지 보십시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광야 이스라엘의 문제는 물이 없어서가 아니었습니다. 먹을 것 없어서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중심, 여기 하나님의 공동체다라는 걸 놓치니까 하나님보다 눈앞의 상황이 먼저 들어오고 하나님 말씀보다 너희들을 지금 인도해 간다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구름기둥 불기둥이 눈에, 눈에 떠 있는데 내 앞에 문제 때문에 결국은 넘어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체는 쉽게 원망하고 가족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이거 하나 가르치셨습니다. 가족은 아버지 중심이다. 구름기둥 불기둥 중심이다. 구름기둥 불기둥 떠오르면 따라가야 되고 멈췄으면 가고 싶어도 서야 되고, 이 모든 것이 아버지 중심일 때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사십 년 만에 그들은 구름기둥 불기둥에 순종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가족에게는요, 이 이제부터 말씀 중심이 돼야 됩니다. 말씀 중심.
바울은 이제 가족 공동체가 무엇을 위해 세워, 무엇 위에 세워졌는지를 말하는데 이십 절 상반절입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랬습니다. 이 터라고 하는 건 건축 용어거든요. 아무리 아름다운 집도 기초가 무너지면은 다 무너집니다. 선지자들과 사도들, 이 표현은 특정 인물이 아닙니다. 사도적 복음, 하나님이 계시하신 말씀을 뜻합니다. 교회는 누가 오래 세웠느냐 이걸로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누가 영향력이 있느냐 이걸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말씀 위에 서 있을 때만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화목해 보이는 공동체도 기준이 무너지면 금세 갈등이 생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이 기준되지 않으면 사람의 말이 기준되죠. 복음이 중심되지 않으면 사람들의 감정과 취향, 요즘 트렌드의 중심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교회의 갈등은 사실은 문제가 많아서라기보다는 말씀의 기준이 무너지니까 그렇다는 것입니다. 말씀 중심이라는 말은 성경 많이 아는 걸 뜻하는 건 아닙니다. 말씀 앞에서는 태도입니다. 불편한 말씀 앞에서, 찔리는 말씀 앞에서 이 말씀을 판단하고 해석하기보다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게 말씀 중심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가족을 묶어주는 공통의 기준이 됩니다. 말씀이 그 가족을 딱 뭉쳐주게 만드는 거죠. 기준이 분명하면 생각이 달라도 절대 안 무너집니다. 기준이 있거든요. 기준이 분명하면 감정이 흔들려도 속이 상해도 돌아올 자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이 기준에서 밀려나면 작은 문제도요, 상처받고요, 갈라섭니다. 그때 공동체는 서로 말을 해석하느라, 서로 의도를 의심하느라 상처를 주고받게 됩니다. 바울은 그래서 터를 언급합니다. 교회는 열정으로 어떤 친밀함 이런 것으로도 세워지는 게 아니라, 교회는 사람에게 맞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맞추어야 이 광야길을 지나서 약속의 땅까지 갈 수 있다는 걸 인지시키고 있습니다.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자주 했던 말의 공통점은 바로 원망과 불평입니다. 자기 필요와 자기 기준에 따라 말하고 평가를 합니다. 공동체를 평가하기 시작합니다. 이건 이래서 이렇고 저건 저래서 저렇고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되고 이 사람은 이래서 안 되고. 만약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그 소리를 다 듣고 요구대로 해주셨다면 아마 어떻게 됐을까요? 그 불평과 그 기준에 맞춰줬다면 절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아니 사백 년 지나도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을 것이, 아니 안 들어갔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년째 가라고 했는데 이 년째 도착했을 때도 안 들어갔거든요. 못 들어간 게 아닙니다. 안 들어간 겁니다. 훈련이 안 되거든요. 공동체 훈련이 안 되거든요. 우리가 가족이라는 훈련이 안 되거든요.
공동체는 말씀이 중심이 될 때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분명한 사실은 우리 교회는 지난 칠십 년간 말씀의 터 위에 세워졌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다면은 말씀 중심이 있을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변화 세 가지. 첫 번째는요, 모두가 같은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 같은 자리에. 말씀 앞에서는 누가 오래 있었는지, 누가 많이 아는지, 누가 영향력이 있는지 아무 소용없습니다. 같은 자리에 우리가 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같은 기준 앞에 섭니다. 모두가 같은 기준으로. 문제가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문제를 다루는 기준이 달라집니다. 세상 기준을 끌고 오면 안 됩니다. 갈등을 다루는 방식, 누가 옳은가가 아니라 이 말씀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를 계속해서 끊임없이 묵상하고 따라가야 됩니다. 세 번째는 모두가 같은 방향으로 섭니다. 각자 경험과 취향은 다르지만 말씀 중심으로 방향이 결정되는 거죠. 말씀은 공동체를 한 방향으로 돌려 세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르는 찬양에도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기록된 말씀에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를 거룩하게 한다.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 거는 자, 하나님 말씀에 인생을 거는 자, 순종하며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이런 찬양입니다. 새해 말씀 중심이 되어서 같은 자리, 같은 기준으로 같은 방향이 되어 진정한 가족 공동체 이룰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부터 교회 중심입니다. 이스라엘은 분명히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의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사십 년이 지난다고 나니까 출애굽 위에 광야 여정 속에 하나님 임재 경험했고 율법을 통해 하나님 뜻을 분명히 배웠습니다. 그러나 광야의 역사를 끝까지 따라가 보면 그들이 왕국 시대를 만드는데요, 마지막 한 가지가 더 필요했습니다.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 메시아 말입니다. 히브리어로 메시아, 헬라어로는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약속하신 그분을 기다리는데, 여러분, 기다리는데 그들이 실패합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 동아리 모임이 아닙니다. 내가 좋아서 모이고 싫으면 떠나는 곳이 아니라 그랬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이 장의 절정 말씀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십 절 하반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리스도 예수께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됐다 했는데, 이 집의 가장 중요한 돌이 하나 있는데 모퉁이 돌입니다. 건물에서 가장 먼저 놓는 돌 모퉁이 돌, 가장 중요한 돌 모퉁이 돌. 왜냐하면 이 돌 때문에 건물의 방향이 정해져요. 우리 교회도 모퉁이 돌 저기 밑에 있습니다. 보시면 있습니다. 그 돌을 딱 놓으면서 이 교회가 어느 방향으로 향할지를 정했고요, 어느 방향으로 세울지가 정해졌습니다.
모든 전체 구조물의 균형을 그 모퉁이 돌이 책임집니다. 아무리 좋은 자재를 쓰고 정성껏 공사를 해도 모퉁이 돌이 틀어지면 이 건물은 반드시 기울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교회의 중심은 제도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모든 정렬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정렬되는 것이죠. 교회는 그리스도를 기초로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도 이런 고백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입니다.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교회를 말하죠, 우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진다라고 고백합니다. 교회는 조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생명 공동체입니다. 이렇게 될 때는 이럴 수 있고 저렇게 될 때는 저럴 수 있는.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중심이 될 때 교회는 더 이상 부속품이나 소모품이 아니라 진짜 산돌, 살아있는 돌이 된다는 거죠. 각자의 자리와 역할이 살아있기를 바랍니다. 각자의 위치가 의미 있는 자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는 것 같고 좀 나만 고생하고 있는 것 같고 손해보고 있는 것 같고, 아닙니다. 교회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가 우리 지체된 몸을 하나도 그냥 두지 않습니다. 저 발이 저 밑에 있다고 냄새 난다고 바닥을 딛고 산다고 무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발이 없으면 걸어갈 수 없거든요. 교회의 중심의 사람은 그리스도의 몸 전체를 먼저 생각합니다. 그래서 몸 전체를 생각하고 참는 겁니다. 몸 전체를 생각하고 손해봐도 감수하는 것입니다. 몸 전체를 생각해서 좀 피곤하고 좀 불합리해도 입을 닫고 기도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중심의 사람은 자기 자리만 생각하지 않고 몸 전체를 먼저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권리를 앞세우기보다 공동체의 유익을 고민하는 것이죠. 다시 이스라엘 이야기로 돌아가 보시죠. 이스라엘, 하나님 중심 또 말씀 중심은 맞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살았거든요. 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는 공동체로 그런데 성숙하지 못합니다. 결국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방식이 아니라 자기 손으로 왕을 세웠죠. 우리 역시 오늘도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또 한 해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 교회는 사람의 기준을 만족시킬 수 없다 했습니다. 모두 취향이 각각 다르고 기준이 다르다 보면 자칫 교회 중심이 아니라 사람 중심이 되고 말죠. 이스라엘이 오랫동안 메시아를 기다렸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모퉁이 돌 되실 때 하나님의 가족은 끝까지 무너지지 않고 그 기다림을 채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지금 오셔도 부끄럽지 않는 교회 중심으로 우리 가정도 일터도 교회도 세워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손님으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우리 집에 잠시 머물다가 떠나는 나그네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가족으로 부르셨습니다. 가족. 가족은 완벽해서 가족 아닙니다. 대표 선수만 뽑아놨다고 그 가족 아닙니다. 서로 책임지기로 결단했기 때문에 가족입니다. 저는 사역을 시작하며 신학교 들어가면서 이런 서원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보호자 울타리가 되고 싶습니다. 누구라도 사역하는 이곳에 들어오면은 보호를 받고 안심을 누리고 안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 사역의 현장을 주십시오. 또 저에게도 그렇게 품을 수 있는 넓은 마음을 주십시오 하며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고 바라는 일들이 이루어졌다고 해서 그렇게 만족 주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단 한 가지가 있다면 우리에게 서로 가족을 이루며 서로에게 울타리가 되어주고 서로를 지켜주는 자가 되라고 이 귀한 시간과 이 귀한 은사들을 허락해 주셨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족이 늘 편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떠나지는 않습니다. 가족이 때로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근데 결국은요, 결국은 마지막에 미운정 고운정 다 들어가지고 서로 품고 있습니다. 이게 가족입니다. 상대방의 일을 내 일처럼 아파하고 슬퍼하고 안아주고 품어주고, 어떨 때 마음 상하죠. 삐졌다가 다시 풀렸다가. 그리고 우리 아이들 어릴 때 아이들 자랄 때 어떨 때 큰다 합니까? 서로 싸우면서 큰다 하잖아요. 서로 다투면서 그렇게 자라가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베드로에게 그 갈릴리 바닷가 마지막 사명을 주시면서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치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묻잖아요. 그때 제일 첫 번째 질문이 뭔지 아십니까? 내 어린 양을 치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내 양을 치라가 아니라 내 어린 양부터 치라는 거죠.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잘 삐지고 잘 토라지고 잘 하지 못하는 그 양을 먼저 품으라는 것입니다. 그게 가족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한번 새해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함께, 또 어제 사실은 좀 불편하셨죠? 담이 있다고 하니까요. 보이지 않는 담이 있다. 오늘 아침에 또 더 불편하실 것 같습니다. 진짜 우리가 가족이 된다면 서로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손님으로 교회를 섬기지 말고 진짜 가족으로 이 교회를 바라보고 이 교회를 품고 섬기겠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교회 중심으로 한 가족 되겠습니다. 그렇게 이 시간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